안녕하세요. 하차탐남의 하차언니입니다. 제가 오늘 이 새로 산 하얀색 팝잇인데 밖에 햇빛을 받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있으세요. 자, 이렇게 어몽어스 모양의 팝잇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번 햇빛으로 가보겠습니다. 빨리 햇빛이 나왔으면. 이게 햇빛이 진짜. 오, 변했어요. 살짝 보라색으로. 오, 이제 완벽히 변했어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보라, 핑크, 민트예요. 자, 이게 완전히 된 색깔이에요. 그러면은 오늘의 팝잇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